저기 찰리, 여자가 이런 거 듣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로미오 역할의 강홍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찰리 역할의 윤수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렌 역할의 최유화입니다.
어, 이렇게 킹키부츠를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은 잘 보셨나요? 어, 이거 말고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이 추첨을 할 거예요. 뭐 공연이라는 서로가 울컥하기도 한데, 아, 소신 해야겠다. 내가 좀 정신이 없어요. 죄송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난 삼 개월 동안 저희 킹키부츠를 많이 사랑하고 아껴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무대 위에 출연했던 저희 배우들, 그리고 이 극을 함께 만든 제작진과 스태프들 모두에게 킹키부츠는 정말 특별한 의미의 공연이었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로렌으로 함께 이 무대를 준비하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울지 않아. <laughs> 네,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공연만큼이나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함께했던 것 같아요. 또 많은 관객들이 늘 다 채워주시고 또 좋아해주시고 즐겨주셔서 그만큼 저희도 행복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관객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를 담아 Thank you 페스티벌을 진행 중인데요. 오늘은 또 대망의 마지막 공연이니까 그래서 좀 더 특별한 kinky하게 lucky draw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Thank you 페스티벌 기간 동안에는 매회 단 한 분씩 당첨자를 선정해서 킹키 럭키박스를 선물했었는데요. 오늘은 단 한 분으로 되겠습니까? 마지막 날인데. 그래서 관객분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모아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 항공과 함께하는 푸짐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 네, 아시아나 항공이가 대충 뭔지 아시겠죠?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 아홉 분께 드릴 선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삼 등 다섯 분께는 아시아나 항공 럭키박스, 이 등 세 분께는 킹키 럭키박스, 그리고 대망의 일 등 이 분께는 킹키부츠 원작 공연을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직접 할 수 있는 관람하실 수 있는, 아, 알았어요! 관람하실 수 있는 아시아나 항공 뉴욕 항공권 한 매와 브로드웨이 킹키부츠 관람권 두 매를 드립니다. 아, 그러면 저 체리가 먼저 삼 등 다섯 분을 발표하겠습니다. 아시아나 항공 럭키박스를 가져갈 행운의 주인공 다섯 분, 지금부터 뽑아볼까요? 일 층 십이 열 삼십삼 번 있어요. 어, 좋습니다. 계속 뽑을게요.
저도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기억해 주세요. 일 층 삼 열 이십육 번 있나요? 아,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이 층 삼 열 삼십일 번. 네, 좋아요. 자, 두 분 더 남았어요. 일 층 이십 열 십구 번. 제가 이거 삼, 삼 등이라서 빨리 뽑는 거예요. 천천히 뽑- 뽑으면 안 되는데. 마지막 삼 등 한 분. 삼 층 삼 열 이십육 번. 있으시죠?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우리 킹키부츠를 오래오래 기억하고 기억하라고 킹키부츠 엠디 상품으로 구성된 킹키 럭키박스 세 분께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세 분 뽑겠습니다. 이 층 삼 열, 삼 열 이십팔 번
축하드립니다.
계세요? 계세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자, 일 층 팔 열 삼십사 번 계시나요? 네. 오케이.
네, 있으세요, 있으세요, 있으세요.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한 분.
마지막 분입니다. 일 층 육 열 삼십 번
네, 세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다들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시죠? 어, 저 로렌이 일 등을 추첨하도록 할게요. 행운이 가득하신 단 한 분! 일 등으로 선정되신 그 한 분께는 아시아나항공에서 제공하는 뉴욕 왕복 항공권 일 매와 브로드웨이에서 직접 킹키부츠 오리지널 무대를 만날 수 있는 브로드웨이 킹키부츠 관람권 이 매를 선물합니다. 네.
네, 당첨되신 모든 분들은
뽑아야죠, 뽑아야죠.
아, 죄송합니다.
뽑아야죠.
마이크 주고, 마이크 주고. 자, 주세요.
제가 뽑아볼게요. 정말 행운 그득하신 분인 것 같아요. 저도 못 봤는데. 일 층 이십 열 팔 번!
팔 번 축하드립니다. 이십 년에 팔 번 계세요?
계시나요? 계세요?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머. 네, 당첨되신 모든 분들은 객석 일 층에 있는 엠디 부스에서 상품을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이제는 프라이스앤선 공장이 문을 닫을 시간입니다. 아~ 그동안 킹키부츠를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가득 메워주시고 열정 보여주시고 함께 즐거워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배우 전원이 이천십오 킹키하라 이렇게 외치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외쳐주실 거죠? 네. 그러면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이천십오 킹키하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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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대로 가면 너무 서운하겠죠. 그동안 킹키부츠를 만들었던 우리 배우들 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면 찰리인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더블인 배우들과 어, 불러볼게요. 음, 오늘 공연에 함께 하진 않았지만 함께 고생하고 땀 흘렸던 스윙 강동주, 박성광, 조은, 김연진 배우와 킹키부츠를 함께 빛내준 다른 롤라, 오만석, 찰리 김무열, 로렌 정선아, 그리고 돈 고창석 배우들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한번 박수 쳐주세요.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연장자이신 아, 아 음.
아, 저한테 마이크를 넘겨주세요. 네, 아, 저희 킹키부츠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인사 못 드린 저기 고창석 선배님 인사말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본 없이 얘기를 잘 못해가지고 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낮 공연에 잠깐 하긴 했는데 우리 선아 씨. 예.
네, 어, 여러분 이렇게 저희 킹키부츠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매회 매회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여러분 계속 앞으로도 킹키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아 씨 소감 얘기했어요? 못했죠?
아, 저요?
예.
아, 어, 대본상의 소감은 말하긴 했는데 그럼 저의 진심을 한번 전해볼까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천십사 년 말부터 이천십오 년 초까지 킹키부츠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어쩌면 더 행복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떠나보내기가 너무너무 아쉽고요. 제가 잘 <laughs> 뒤에서 자꾸 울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하고 앞으로도 킹키부츠 언제 어디서 다시 올지 모르니까요. 그때도 꼭 함께 킹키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서호.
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킹키부츠가 다음에 또 올라갈 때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무열이 군대 갔다 와가지고 고생 많았죠?
네.
많이 놀랐죠? 네. 괜찮아요? 네, 많이 많았죠?
괜찮아요.
네. 소감 한 말씀.
아, 예. 어, 이 년 만에 돌아왔는데 너무 즐거운 작품 그리고 따뜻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너무 행복했고요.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공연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오늘 공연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정말 폭발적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저희 배우들 사이의 에너지가 왜 항상 그렇게 하지 못했나 <laughs> 생각을 하면서 어, 아쉬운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아쉬움을 매년 킹키 무대, 킹키부츠 무대에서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과 풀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킹키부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뭐, 한 분 한 분 더 얘기를 다 들어보고 싶은데, 홍석이 잠깐만 기다리고, 그래도 또 우리 돈 또 역할하는 우리 재환 씨 또 얘기 좀 들어봐야죠.
네, 어, 감사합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사진 찍고 계시네요. 저희가 한번 소리 한번 질러드릴게요. 제가 항상 이거 했는데 저희가 소리 지르면 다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어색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를 오래 잡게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또 우리 그 조지 역할을 한 우리 씨 이번에 아빠가 됐어요. 네, 소감 가볍게.
아, 예. 조지 아저씨 이우승입니다. 아, 이렇게 또 소감까지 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이렇게 꽉 찬 무대에서 공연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배우들한테 항상 있는 일도 아니고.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무대 뭐 오늘 낮 공연에 우리 동주 씨도 했고 성광 씨도 뭐 그동안에 스윙으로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우리 은희랑 연진이가 무대에는 뭐 비록 서지는 못했지만 스윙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어, 그동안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대표로 그럼 은희가 소감을 얘기해볼까?
갑자기 이렇게 하게 돼서 엄청 떨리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같이 했던 연진이 생각이 제일 많이 났는데 연진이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laughs> 이런 얘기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없어서 너무 슬프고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어, 소대에서 그리고 늘 밑에서 아니면 모니터석에서 봤는데 한 번도 지겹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던 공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윙이라는 자리가 참 동주 오빠나 다른 스윙 하시는 분들 존경한다고 생각했고 오늘 저 무, 어, 일 막을 여기서 모니터를 했는데 배우들도 사랑스럽고 관객분들도 사랑스럽고 참 대단한 공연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다 얘기를 듣고 싶지만 그래도 우리 엔젤들 한마디씩만 듣고 갈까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진짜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앞에서 너무 좋으신 말씀 다 하셔가지고 제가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감사하고 잊을 수 없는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선철입니다. 어, 저는 이제 처음 뮤지컬을 이제 했는데 이렇게 킹키부츠라는 뮤지컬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운이고 행복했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도 정말 행운이고 행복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관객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운이고 행복이었습니다. 진짜 너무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영진입니다.
언니 오빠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킹키부츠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높은 힐을 신고도 또 높은 노래를 부르면서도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킹키부츠, 저희 킹키부츠와 또 저희 엔젤들이 날 수 있도록 날개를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 회마다 정말 말씀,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정말 <laughs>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좋은 작품 같이 만들어주신 정말 매 회마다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사랑하고요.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공연에 이제 좀 편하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 공연에 저보다 나이가 위신 분이 딱 세 분 계신데요. 그분 한 분은 여기 옆에 우리 사이먼 아버지 역할 해주신 상준이 형. 네. 그리고 도훈 역할 하신 창석이 형. 그리고 저희 팀의 맏형인 조정근 선배님이십니다. 그래도 제 맏형으로서 선배님 말씀 가볍게 들어, 들어봐야죠.
정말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저 위에서 저 옆에서 저 뒤에서 함께 힘써줬던 스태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지금 우리 음악을 해주시는 우리 어, 연주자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공연의 우리 히어로, 네, 우리 너무너무 멋지게 롤라 역을 해주고 롤라를 위해 태어난 배우 같은 우리 강홍석 씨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씩씩하네요. 네. 네, 그 이외에도 뭐 얘기 듣고 싶은 분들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 계속 서 계셔서 네, 힘드실 것 같으니까 저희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더 힘들어요. <laughs> 네, 저희 공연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월 이십이일까지 어, 긴 여정 동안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덕분에 저희 공연이 끝까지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어, 올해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 인사를 드리지만 또 머지않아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그때 저희 잊지 않고 기다려주실 거죠? 네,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 킹키부츠가 이렇게 온전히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생해주신 또 준비해주신 씨제이 이엔엠 공연사업부 여러분들과 그리고 뭐 하나투어, 아시아나, 뭐 비씨카드, 어, 그동안에 함께 도와주시고 어, 여러 가지로 물심양면 해주신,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일일이 다 호명하기 힘들고요. 특히 지금 무대 옆에, 뒤에, 아래 또 저 뒤에서 고생해주시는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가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여러분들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를 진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하루 킹키하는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그러면 다 같이 킹키하랍니다. 자, 하루하루 오늘도 킹키!